안녕하세요. 오늘은 양평 요리조리 티비 첫 방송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양평 요리조리 티비가 무엇을 하는 방송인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양평에서 양평해장국을 처음 만드신 정자, 연자, 학자 되시는 저희 부친의 뒤를 이어서 양평해장국의 정통성을 이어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주식회사 정금 에프엔씨라는 저희 식품 제조 공장에서 식품을 개발하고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정창교 셰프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 유튜브 방송이 첫 방송이라서요, 다소 서툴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모든 요리는 좋은 식자재와 정성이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러한 좋은 식자재와 그리고 좋은 정성이 있어야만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청취함으로 인해서 손쉽고 간편하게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도록, 그래서 그 가족들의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그러한 방송이 되고자 합니다. 또한 저희 물맑은 양평에 있는 좋은 명소와 또 숨은 은둔 고수들, 그리고 귀하신 분들을 소개하는 그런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자, 다음 방송 때는요, 정말 여러분들 건강과 가족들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러한 맛있는 요리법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